자, 후냐 세팅에 대해서 초급과 중급, 고급, 핵과금용 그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후냐 일성은 속성 방어와 HP 옵션으로 구성되어 있고, 다른 특별히 쓰이는 곳이 없는 그런 도감작만 하면 되는 그런 후냐입니다. 다음은 후냐 2성으로 속성 공격 옵션을 가지고 있지만 가장 쉽게 구할 수 있는 속성 공격 옵션으로 이제 굉장히 많이 쓰이게 되고, 현재 6개의 배치 때는 쓰이지 않지만 다시 8개의 배치가 되면 무조건 쓰이게 되는 후냐입니다. 다음은 삼성 후냐로, 삼성 후냐부터는 속성 방어와 공격이 나눠져서 두 종류씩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코어 세팅부터 끝판왕 세팅까지 공격력을 챙길 때 전부 다 들어가는 후냐고, 약방이 감초 같은 역할을 하고 있죠. 다음은 사성. 사성도 방어형과 공격형으로 나눠져 있는데, 새로 나온 신규 후냐들은 뒤쪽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되지만 이제 여기서부터는 운과 과금의 영역입니다. 흐릿한 마물석을 어쩌다 구하게 돼서 그걸 사용한다고 해도 나올 확률이 그렇게 높지는 않고, 이제 이걸 이벤트로 뿌리는 걸 받거나 해서 구성을 초보 유저분들은 구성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트 옵션 들어가는 게 각각 틀려서 어떻게 쓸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자연 2셋으로 가장 많이 쓰이면서 활용하게 됩니다. 다음은 사성 배경입니다. 마찬가지로 방어형과 공격형이 있는데, 이제 속성 공격은 2세트로 강력한 존재의 세트 효과를 해줘야 돼서 두 부위가 무조건 쓰이게 되는데, 신규 배경 후냐가 나옴으로써 하나와 다른 하나를 유지하는 세팅으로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현재는 신규 후냐, 배경 후냐는 구하기가 힘들기에 이제 천천히 이제 구성을 하면 될 것 같고, 초보 유저분들한테는 구하기가 힘들기에 그냥 2세트 옵션만 챙기는 그런 용도가 되겠죠.
다음은 신규 후냐 사성입니다. 공격력 옵션을 다 붙여줬고요. 단지 어둠 속성에서는 공격력이 좀 낮게 붙었고 속성 방어력이 붙어 있습니다. 이 이유는 이제 추후에 설명할 텐데, 세트 옵션에서 어둠 2성과 3성을 챙김으로써 속성 공격력 증가 7%를 하는 게 있는데, 그거를 고려해서 이거를 수치를 낮춰놓은 게 아닌가 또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신규 후냐 배경인데 전부 다 공격력 옵션이 붙어 있습니다. 공격력과 HP 옵션이 붙어 있는데, HP 옵션이 붙어 있는 후냐에서는 공격력이 1500을 가지고 있는 높은 수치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오히려 의문이 듭니다. 여기서 그냥 속성에 맞춰서 똑같이 하면 어땠을지, 굳이 이렇게 차별을 뒀어야 됐는지. 일단 신규 후냐까지 일단 살펴보았고요. 이제 공격력과 방어력, HP, 즉 한점 돌파, 아니, 명중, 회피, 크리티컬 저항이 잠재 능력을 보유하게 되는데요. 이것들의 최대 수치는 80으로 이제 8 배치를 8개로 늘렸을 때 늘어나지 않으면 굉장히 세팅하기 쉬운 그런 옵션들이 되겠습니다. 얌얌을 공격력을 최우선으로 쳐주고, 우리는 공격력이 나라를 하고 있잖아요. 제2나라 공격력이 가장 중요하기에 딜에 영향을 주는 기습과 한점 돌파 얌 순으로 중요하게 여기고 나머지 옵션은 보통 다 버리게 됩니다. PVE에서는 얌약 공격력과 기습, 명중을 위주로 세팅을 해주고, PK 세팅 때는 공격력과 방어력, HP, 그 다음에 프리 저항과 명중, 회피 이 순으로 쓰이게 되죠. 기습은 그냥 따라오는 세팅으로 보면 되고요, PK에서는. 그리고 우리가 세팅하기에 앞서서 이성, 후냐 이성을 쓸 때는 잠재 능력이 기본의 최대치가 3이 붙어 있어요. 그냥 강화도 안 되고 각성을 안 했을 때 얌얌이 붙어 있다는 전제하에 3이 붙어 있는 옵션과 2가 붙어 있는 옵션, 1이 붙어 있는 옵션 세 가지가 존재하는 거죠. 그리고 삼성은 기본 최대치가 6으로 6, 5, 4 옵션을 가지고 존재합니다. 그리고 사성은 이제 최대치가 10으로 10부터 7까지의 옵션이 존재합니다.
이제 세팅을 들어가야 되는데요. 그러기 전에 세트 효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트 효과에 대해서 알아보면 강력한 존재부터 후냐 액세서리까지 9개의 세트 효과가 있는데, 이제 모든 세트 효과를 맞추는 게 아닌 세트 효과를 공격을 할 때는 강력한 존재 위주로 맞추게 되고, 방어를 K 옵션을 맞출 때는 자연의 지킴이로 모든 옵션을 챙겨주고 그 다음에 다른 옵션들을 챙겨주게 됩니다. 특히 이성 물속성의 경우에 2성과 3성 세트 후냐를 넣으면 자연의 존재 세트 효과를 챙길 수 있어서 물과 불의 경우 세트 효과를 맞출 때 공격력을 300을 추가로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둠 속성의 경우에 2성과 3성을 쓸 경우 속성 공격 현실 세트 옵션을 맞출 수 있어서 속성 공격력 7%를 추가로 가지고 오게 됩니다. 이렇게 최대한 효율적으로 세팅을 해서 초급과 중급, 고급편으로 나눌 건데요. 자, 세트 효과에 대해서 알아봤으니까 이제 초급, 중급, 고급별 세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초보 세팅에서는 이제 이성 속공과 속공 후냐와 삼성 속공 후냐를 챙겨주고, 이게 무과금이 맞출 수 있는 후냐라서 이걸 챙겨주는 거고, 그 다음에 맞추기 가장 쉽고 전체적으로 모든 잠재 능력에 영향을 주게 되는 자연의 지킴이를 2세트를 맞춰주게 됩니다. 그 다음 남는 배치로 자연의 존재를 맞춰서 공격력 300도 챙겨주고요. 이렇게 세팅하는 게 초보자들에게는 무난한 세팅으로 보입니다. 이러면서 얌얌을 최대한 많이 챙겨주시는 게 좋아요. 중급 세팅도 마찬가지입니다. 2성 속공 후냐와 3성 속공 후냐를 맞춰주면서 4성 속공 후냐도 이제 이분들은 맞춰주는 거죠. 신규 후냐가 나와서 4성 속공 후냐를 2개를 맞추고, 이제 강력한 존재를 속성별로 맞는 거를 하나씩 주고 나머지 하나를 아무 잠재 능력이 좋은 잘 뜬 배경 후냐를 써서 강력한 존재 2셋을 해주면 중급 세팅이 완성입니다. 이제 고급 세팅입니다. 고급 세팅은 이제 이성 속공 후냐를 못 써요. 자리가 부족하거든요. 삼성 속공 후냐와 사성 속공 후냐 2개, 그 다음 속성 배경 후냐 3개를 사용하게 됩니다. 이번 신규 후냐가 나옴으로써 이성이 자리가 사라진 거죠. 이때 얌얍을 삼성은 6 이상, 사성은 얌얍을 15 이상으로 세팅을 하면은 얌얍이 10렙이 달성하면서 속공 후냐로 세팅이 완성이 됩니다. 다음 핵과금 세팅입니다. 핵과금은 고급 세팅이랑 똑같지만 잠재 능력에서 차이를 두는데요. 잠재 능력을 챙겨줄 때 얌얍과 기습을 6 이상, 사성에서는 얌얍과 기습을 15 이상씩 챙겨서 6개의 배치로 얌얍과 기습을 10렙 달성을 하는 세팅입니다. 이거를 한 세팅도 지금은 없고요. 저희는 지금 맞추기 사람들이 애매해지는 게 곧 패치를 통해서 8개의 후냐를 배치하도록 패치를 해준다고 합니다. 그때 잠재 능력이 최대치가 어떻게 변할지 패치 후를 기다려봐야 되지만 현재 상태에서 패치를 한다고 하면 다음과 같이 바뀔 수 있습니다. 이제 초보자 세팅에서는 앞서와 같지만 이제 사성 속공 후냐가 수급을 가능하게 해줄 거라고 예상하고 있어서 희망사항입니다. 사성 속공 후냐를 더 이상 수급할 수 없는데 그냥 배치만 두 부위를 눌려주면 무과금이랑 소과금 유저들이 박탈감이 심할 것이기 때문에 사성 속공 후냐를 수급할 수 있는 수급처를 좀 늘려줄 것 같습니다. 물론 희망사항입니다. 그렇기에 사성 속공 후냐가 초보 세팅에도 이제 들어가게 되고요. 중급 세팅에서 8배치로 잠재 여유가 생기니까 얌얍을 10을 챙겨줍니다. 이제 중급 세팅에서 사성들을 추가로 넣어서 얌얍 10을 쉽게 챙길 수 있고요. 다음 고급 세팅에서는 2성 한 부위를 넣고 랜덤으로 사성을 한 부위를 더 넣을 수 있으니까 얌얍과 기습을 둘 다 10렙을 챙기는 거를 고급 세팅에서부터 이제 추구하는 겁니다. 이게 핵과금 세팅이었지만 이제 두 부위를 더 배치를 할 수 있게 됨으로써 그냥 고급도 그냥 어느 정도 과금을 하신 분들은 충분히 할 수 있는 세팅이 된 겁니다. 다음은 핵과금 세팅으로 마찬가지로 이성을 추가해주고 사성 후냐를 하나 추가하는 건데, 핵과금에게는 얌얍과 기습 10렙은 당연한 거고요. 추가적으로 속성별 세트 효과를 챙겨줘야 됩니다. 기본으로 챙기고 있던 강력한 존재부터 이제 각 속성이 다음과 같이 챙겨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각 속성별로 하나씩 여기서 하나씩 사성을 넣거나 다른 거를 넣어서 세트 효과를 완성시켜서 최종 세팅을 이렇게 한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걸로 후냐에 대해서 일단 정리를 해 보았는데요. 제가 토요일에 이제 덱 상담을 하면서 후냐 세팅이나 덱 상담, 덱 세팅 같은 거를 직접 봐드리고 있으니까 그때 오시면 상황에 맞는 덱 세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말해도 각각 상황에 따라서 다 틀린 거기 때문에 상황 본인이 갖고 있는 거에 맞는 그런 세팅이 필요한 거죠.